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메르세데스 벤츠의 신형 6세대 C클래스 시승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 C클래스라고 하는 차는 사실 굉장히 인기가 높은 베스트셀링 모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벤츠 안에서도 E클래스하고 함께 판매량에 있어서 쌍벽을 이루는 정말 인기가 높은 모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수입 세단 혹은 뭐 준중형 클래스, 뭐 준중형 차급 이렇게 뭐 어떤 카테고리로 좀 차를 나눠서 보더라도 굉장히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는 그런 모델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C클래스가 6세대로 새롭게 돌아왔기 때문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지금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이번 C클래스 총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하위 트림에는 C200 준비가 되어 있고, 상위 트림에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처럼 C300 AMG 라인이라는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데, 일단 디자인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 신형 C클래스는 베이비 S클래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게 만드는 그런 디자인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만 그런 거는 아니고 이제 장착되어 있는 기능들에서도 이제 그런 좀 측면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부분이 이제 헤드라이트 아닐까 싶어요. S클래스에서 디지털 라이트라고 하는 굉장히 촘촘하게 빛을 쪼개서 사용을 하는 그런 똘똘한 헤드램프를 사용을 하는 적이 있었죠. 그게 지금 현행 S클래스에 적용이 되고 있는 헤드라이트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C300 AMG 라인에는 그 디지털 라이트라고 하는 굉장히 똘똘한 헤드램프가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몇몇 가지 기능들은 S클래스에 적용됐던 것들을 고스란히 적용을 시켜줘서 기능상에서도 상당히 진보된 그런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앞모습 같은 경우에는 벤츠 특유의 굉장히 날카로운 그런 LED 라이트라든가 볼록볼록한 범퍼의 라인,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굉장히 스포티한 이미지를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도 굉장히 스포티한 차구나, 좀 잘 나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죠. 뒷모습이 특히 S클래스를 많이 닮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사실 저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 처음 공개가 됐을 때 되게 호불호가 강했죠. 뭐 S클래스 뿐만 아니라 CLS나 E클래스 뭐 여러 가지 차종들에 적용된 저 테일 램프의 디자인을 처음에 사람들이 봤을 때, 아, 벤츠 디자인이 왜 저러지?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좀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노하우가 생겼다라고 느껴져요. 왜 그러냐면은 이번 신형 C클래스에서는 확실히 더 다듬어졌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픽이라든가 전체적인 형상이나 비율들이 훨씬 더 보기 좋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도 그렇고 가까이서 봤을 때도 그렇고 이질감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 앞에 시승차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저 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범퍼 쪽에 이제 AMG 라인이 적용이 됐냐 안 됐냐의 차이에 따라서 범퍼 쪽에 이제 좀 더 과격한 그런 디자인들이 좀 빠져 있는 그런 모델, 그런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저 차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보기 괜찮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플러 배기구라고 그러죠. 배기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적으로만 존재를 하고, 이제 실제 배기구는 범퍼 안쪽에 히든 타입으로 해서 바닥 쪽으로 내려가게 좌우에 하나씩 그렇게 자리가 되어 있네요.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그런 형태기는 한데 저런 거를 볼 때마다 되게 좀 속는 기분이 든다라고 해야 될까요? 이왕 자리를 만들어 줬다면 그냥 뚫어버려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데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근데 이 신형 C클래스 디자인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뭐 계속해서 베이비 S클래스 같은 디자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S클래스보다는, 베이비 S클래스보다는 big size CLA 라는 느낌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패밀리 룩이라고 하는 디자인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른 이제 차이점이 생기는 거라서 오는 그런 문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패밀리 룩을 어떻게 적용을 하는가에서 같이 따라오는 뭐 문제점, 어쩔 수 없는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A클래스 세단의 빅 사이즈 혹은 CLA의 big size 같은 느낌도 좀 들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도 같이 듭니다. 뭐 더 단계를 쭉 따라 내려가 본다면은 S클래스에 적용된 디자인이 계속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지다가 A클래스 세단이나 CLA라든가 그런 차들까지 적용이 됐다라고 본다면은 어차피 순서대로 갔으니까 괜찮아, 그렇게 막 곡해할 필요 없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보는 입장에 따라서는 좀 되게 다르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베이비 S클래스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전달이 되는 그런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S클래스에 적용되어 있던 그런 디자인 레이아웃이 그대로 적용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가운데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뭐 태블릿을 갖다 붙여놓은 것처럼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의 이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뭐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익숙해졌죠. 굉장히 익숙한 형태의 벤츠가 계속해서 사용을 했던 그런 계기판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최근에 시승했던 벤츠 차종이 GLE 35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 쿠페였죠. 그 차에 적용된 것과 거의 똑같은 사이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큼직한 사이즈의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보여주는 정보가 굉장히 다양하고 또 널찍널찍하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기에도 굉장히 편합니다. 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속도 제한, 방향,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을 하고 있는가 없는가, 이런 기능들이 골고루 좀 한 번에 보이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시인성을 보여주는 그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요 구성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은 야, 이거는 진짜 S클래스를 그대로 줄여놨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인테리어 구성 아닐까 싶어요. 요 버튼이라든가 요 사이드미러를 조절하는 버튼이라든가 요 시트 포지션을 조절하는 버튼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S클래스에서 만날 수 있었던 그런 형태, 그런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다만 요 도어 포켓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포켓은 아니고 그냥 밑으로 뚫려 있는 형태거든요. 약간 좀 알루미늄 형태가 약간 좀 더 씌워져 있는 그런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것만큼은 뭐 GLB라든가 최근에 출시됐던 뭐 조금 엔트리급의 차종들에 들어갔던 그런 약간 메탈릭한 그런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정도가 약간 좀 S클래스하고의 좀 급 차이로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 외 레이아웃들은 전부 다 신형 S클래스하고 비슷한 형태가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출발하기 전에 뒷좌석에도 좀 잠깐 앉아봤는데 이게 차 전체적인 길이가 이전 세대보다 한 23mm 정도 좀 길어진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아주 조금 늘어난 건데 요 조금 늘어난 게 상당히 좀 크게 와닿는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릎 공간이라든가 헤드룸 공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대체로 좀 넉넉해진 그런 느낌들이 많이 전해져서 이전보다 훨씬 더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겠다, 편안한 공간감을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전달이 됐습니다. 그런 측면들에서 봤을 때 확실히 좀 세대가 바뀌니까 <laughs> 신차가 좋긴 좋구나 라는 생각이 또 같이 들게 만드는 그런 포인트였다는 거죠. 무선 충전 패드도 이 안쪽에 자리를 하고 있고, 최근 출시된 벤츠 차종들의 그런 디자인 레이아웃, 공간의 구성 이런 것들을 거의 그대로 유지를 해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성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C200이나 C300이나 둘 다 직렬 4기통 가솔린 엔진과 함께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두 차가 발휘를 하는 성능이 약간 좀 다릅니다. 이 C300 같은 경우에는 약 한 258마력 정도, 꽤 높은 마력이죠. 꽤 높은 출력을 발휘를 하는 반면에 C200 같은 경우에는 204마력을 발휘를 합니다. 출력 차이가 꽤 있는 편이죠. 거기다가 이제 Integrated Start Generator, 뭐 통합형 스타트 generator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 전기 모터가 조금 더 힘을 보태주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서 순간적으로 최대 20마력까지 힘을 더 보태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C200 같은 경우에는 204마력에서 224마력까지 발휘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C300 같은 경우에는 258마력에서 278마력까지 상당히 높은 마력을 발휘하는 그런 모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9단 자동 변속기 9G 트로닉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벤츠는 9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토크 같은 경우에는 40.8kgfm, 그래서 마력이나 토크나 둘 다 상당히 높은 출력을 발휘를 하는 상당히 스포티한 모델로 구성이 됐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를 직접 쭉 밟아보면은 이거 AMG 아니잖아, AMG 라인이잖아 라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굉장히 경쾌하고 스피디하게 속도를 올려줍니다. 사실 아까 시승을 출발을 할 때 살짝 좀 놀랬어요. 멘트를 하면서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차가 너무 가볍고 빠르게 툭 튀어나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요거 좀 욕먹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확 튀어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다시 멘트를 시작을 한 건데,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차가 굉장히 가속력과 발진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탁월한 모델이 됐습니다. 사실 기존 C클래스, 제 주변에도 이제 C클래스를 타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셔가지고 최근에 일부러 한번 좀 타보고 오기는 했어요. 뭐 영상을 찍거나 하진 않았지만 그 차들과 비교를 했을 때도 상당히 좀 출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된, 많이 좋아진 그런 모습들이 좀 확 와닿습니다. 물론 이게 C300 AMG 라인이기 때문에 더 그렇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이전 세대의 C300과 비교를 하더라도 가속력은 조금 더 경쾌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NVH 측면, 뭐 소음과 진동의 차단 능력이죠. 뭐 정숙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이 정숙성 측면에서는 상당히 잘 걸러주는 편, 어떤 측면에서는 E클래스하고 맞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정숙하고 또 진동도 잘 걸러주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전달이 됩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풍절음도 그렇게 심하지가 않고, 뭐 어느 특정 구석에서 뭐 조금 좀 거슬리는 소리가 들어올 법도 한데 그런 소리들도 많이 안 들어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바닥에 요 진동을 걸러주는 이런 차단 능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일부러 약간 좀 우둘도툴한 곳을 좀 일부러 노리면서 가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격을 굉장히 스무스하게 받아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인상적이에요. 동급의 준중형 세단에서는 뭐 거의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 전혀 딱딱하지 않고 굉장히 소프트한 그런 승차감들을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존 C클래스도 상당히 좀 정숙한 편, 뭐 진동을 잘 걸러주는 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신형 C클래스에서는 이게 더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지금 구간 단속에 들어온 김에 크루즈 컨트롤도 지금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손을 다 떼고 그냥 굉장히 무방비하게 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영상에서 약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는 이제 잡고 있으셔야 돼요. <laughs> 근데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차선을 유지를 하는 거나 차 간 간격을 조절을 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편안하게 조절을 해줍니다. 지나치게 뭐 좌우로 흔들린다거나 급브레이크를 밟고 급 출발을 한다거나 급 가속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 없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차 간격, 차선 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었네요. 자, 지금까지 벤츠의 신형 C클래스를 미디어 시승회를 통해서 좀 시승을 해봤습니다. 제가 아무리 좀 차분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미디어 시승의 특성이 워낙 좀 빠듯하고 바쁘게 돌아가다 보니까 혼자 하는 입장에서 멘트를 좀 속도 조절을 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되게 빠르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일단 이 신형 C클래스 가격대가 많이 비싸졌습니다. C200 같은 경우에도 6,150만원이라는 상당히 높은 가격대가 책정이 됐고, 이 C300 AMG Line 같은 경우에는 6,800만원으로 책정이 됐거든요. 이 6,800만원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고 하면은, 같은 벤츠의 상위 모델인 E클래스의 가장 엔트리 트림이 이 250 모델이거든요. 이 250 모델을 봤을 때 그 모델보다 값이 더 비싸요. 가격표가 있으니까 살짝 좀 참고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200 아방가르드가 6,700만원입니다. 이 C300을 살 거면은 E클래스도 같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BMW 같은 경우에도 520i 5 시리즈의 엔트리 모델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차보다도 이 C300 AMG 라인의 가격이 더 비싼 가격대가 설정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에 대한 좀 충격? 이런 것들이 좀 크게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선택을 하시려면은 예전 C클래스를 생각을 하고 이 신형 C클래스를 본다라고 하면은 다른 마음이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하게. 이 차가 굉장히 똘똘해졌고 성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은 차로 변모를 했지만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높게 설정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무리를 해서 이 차를 살 것인지 아니면은 E클래스의 엔트리 모델을 살 것인지, 조금 더 저렴하게 C클래스의 200 모델, C200 모델을 구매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냉정하게 고민을 해서 선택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되게 정신없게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로 조만간 다시 한번 이 차를 섭외를 해서 찬찬히 직전 세대 C클래스하고 비교를 해가면서 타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